성탄절인 만큼 먼저 성탄절로 삼행시를 한번 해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다 들리니까 여러분 각자 자기 처소에 있지만 마음을 탁 모아가지고 성탄절로 운을 띄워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운을 띄워 주십시오. 예, 성탄절 구원자 예수님 탄생하신 성스러운 날에 탄식보다는 감사로, 한숨보다는 기쁨의 찬송으로 함께 예배합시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2020년이었듯이 절대로 좌절하지 않는 주님 안에서 소망을 품는 2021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서로 가족들끼리, 좌우옆에 분들끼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겁고 행복한 성탄입니다. 예. 그래요. 예. 여러분, 마리아가 살던 나사렛은 구약 성경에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무명의 산골 마을이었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1세기 유대 역사가였던 요세푸스의 그 책에 나사렛이라는 지명이 한 번도 언급되고 있지 않다라는 이 사실을 전제하여서 예수님께서 출생하실 이 당시에 나사렛은 인구가 200명에서 500명 사이에 아주 작은 마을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또한 당시에 일반적인 신부의 나이가 만 12세여서 12세에서 14세였던 것을 전제할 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할 당시에 그녀의 나이는 고작 14살에서 15살 정도의 10대 소녀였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중2 내지 중3 정도 되는 소녀다라는 사실이 다소 우리를 당혹스럽게 만들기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마리아는 당시 퇴락한 왕가의 다윗의 가문에 속한 가난한 청년 목수 요셉과 약혼한 상태였고요. 당시 약혼은 결혼의 첫 단계로서 이미 요셉과 마리아는 법적으로 구속력이 있는 부부 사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마리아 앞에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말합니다. 28절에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은혜라는 말은 아무 공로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를 뜻합니다. 지금 천사는 마리아가 온 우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호의를 입었으며 하나님께서 마리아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천사가 나타나 말하면 놀라지 않겠습니까? 예. 천사의 말에 놀라며 그의 말의 의미를 생각하는 마리아에게 천사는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본문 30절에서 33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천사의 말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의 왕위에 앉아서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릴 존재인 예수님을 마리아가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작은 시골 마을의 평범한 소녀였던 마리아가 어떻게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녀가 인류의 구주를 세상에 보내는 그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마음씨가 착했기 때문일까요? 똑똑하고 지혜로웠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예뻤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믿음이 다른 소녀들보다 탁월하게 좋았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로 낙점을 받은 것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비록 마리아에게는 아무 공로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하나님 나라 구원 드라마의 예수님의 어머니 역으로 캐스팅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그 어머니 역을 맡음으로 한순간에 그녀의 인생 가치도 달라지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으로 인해 인생 가치가 달라진 사람, 가치 있는 인생을 산 사람은 마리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성경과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도무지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으로 창녀 출신이었던 라합을 메시아의, 예수님의 족보에 올려주셨습니다. 은혜죠. 살기 등등해서 교회를 핍박하던 바울을 이방 세계의 사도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독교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은혜입니다. 초등학교도 나오지 않은 무디를 미국과 영국을 뒤흔든 복음 전도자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은혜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뿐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 받는 데는 인간적인 능력과 배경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도 아끼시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명을 이루려 함에 필요한 그 어떤 것도 도와주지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격이 없다는 이유로 스스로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자신의 어떠함에 집중하지 말고 공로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그 은혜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며 그 은혜로 충만하시는 우리 옥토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사의 등장에 놀랐던 마리아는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천사의 그 예언에 질문합니다. 34절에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합니다. 35절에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러면서 천사는 이 마리아의 친척이며 세례 요한의 어머니인 이 엘리사벳도 고령의 나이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적인 임신을 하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알려줍니다. 평생 불임이었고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엘리사벳도 하나님께서 임신하게 하셨는데 왜 너에게 그런 기적을 베풀지 못하겠느냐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사는 이런 말씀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37절 같이 읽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어떤 불가능함도 없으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마리아에게 주신 동정녀 잉태의 그 약속의 확실성을 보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마리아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처녀의 몸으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되면 우리 자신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9월에 사택을 현대백조에서 청구그린 3차로 이사하게 되었는데요. 이삿짐 센터를 통해서 이사할 때에 보니까 10톤 트럭을 이래 갖다 세우고는 이 짐을 싣는데, 이삿짐을 싣는데 차곡차곡 정말 빈틈없이 빼곡하게 이삿짐을 그 트럭 안에 채워 넣는 것을 보면서 제가 그분들에게 말을 건넸어요. 야, 정말 대단합니다. 빈틈없이 채워 넣으시네요. 이러니까 그분이 괜히 기분이 좋아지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이거요, 일반인들에게 똑같은 짐을 채워보라 하면 10톤 트럭 2대 가도 못 채웁니다. 이거 다 못 채워요. 그러면 우리니까 한 대 안에 이렇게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하고 되게 뿌듯해하고 자랑스러워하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이렇듯 이삿짐을 나르는 것 하나만 보더라도 같은 사람인데도 일반인과 전문가의 차이가 큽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때 이사가 훨씬 더 수월해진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매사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능력을 덧입게 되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 자신의 능력을 뛰어넘는 일들도 수월하게 감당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트에 가면 물건을 구입할 때, 구매할 때 물건을 싣잖아요. 그 쇼핑 카트, 여러분 다 아시죠? 물건을 싣는 쇼핑 카트. 지금의 쇼핑 카트가 나오게 된 배경을 여러분 아십니까? 미국 오클라호마에서 꽤 큰 규모의 마트를 운영하던 실반 골드먼이라는 이 사람이 매출이 좀처럼 오르지 않아서 꽤 큰 규모의 마트를 운영했는데 매출이 좀처럼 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날은 분명 이 매장을 방문하는 사람은 많은데 왜 매출이 오르지 않지 하여 이제 그 매장에서 고객들을 가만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찰한 끝에 한 가지 발견한 사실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고객들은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면서 물건을 채우면 바구니에 일단 차게 되면 계산대로 와서 계산하고 집으로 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하, 장바구니가 작구나, 장바구니가 크면 더 담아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는 그 장바구니를 조금 더 큰 것으로 교체해 놓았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사람들은 그 커진 장바구니를 가득 채워서 계산하게 되었고 매출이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실반은 처음에는 장바구니를 크게 했고 그 큰 장바구니를 또 두 개로 붙여서 놔두었고 그렇게 장바구니를 또 개선하고 개선하다가 마지막에 만든 것이 오늘날 사용하고 있는 쇼핑 카트입니다. 실반이 이 카트를 만들 때에는 고객들이 쇼핑할 때 뭔가 즐거움을 주면서도 많은 물건을 실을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계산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쇼핑 카트다 하는 이야기를 읽어보았습니다. 이렇듯 쇼핑 카트의 크기만큼이나 매출이 달라진다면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실 때에도 우리의 믿음과 기도의 크기만큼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의 능력에 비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기도가 부족해서 더 큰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잘못 구하고 있어서 응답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 간절한 기도와 큰 믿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시편 기자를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편 81편 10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약하고 부족한 인생도 그분의 손에 붙들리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지 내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기드온 같은 겁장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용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바라기는 한 줌도 안 되는 내 능력, 내 자원을 자랑하거나 그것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 마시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 위해 애쓰시고 그러기 위해 무엇보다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 충만을 구하며 기도하심으로 우리도 마리아처럼 불가능한 사명도 능히 감당하게 되는 그런 믿음의 능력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묵상하고 싶은 것은 이 평범한 시골 소녀 마리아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38절에 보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그녀의 고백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마리아는 자신을 주님의 여종이다 라고 부르면서 메시아 탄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일에 자신을 내어드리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실 마리아의 이 결단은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쉬운 결단이 아니었습니다. 파혼을 당하고 부도덕한 여자로 조롱과 모욕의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약혼하고 결혼한 것과 마찬가지인데 아직 한 번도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된다면 당연한 일이겠죠. 파혼을 당하고 부도덕한 여자라고 조롱과 모욕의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율법은 불륜에 빠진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 했으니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살아남는다고 해도 그녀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희생을 감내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순종의 태도로 기꺼이 헌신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들어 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문제는 상황의 어려움이나 자원의 부족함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지식이 부족하고 상황이 어렵다 해도 어쩌면 우리는 마리아보다는 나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문제는 순종과 헌신의 결여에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자신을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위해 드리지 않는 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 계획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그 사이에서 우리는 늘 계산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안전지대에 머무르려는 것이 오늘 우리의 문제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경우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누구나 쓰십니다. 그러나 아무나 쓰시지는 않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께 대한 우직한 신뢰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뿐 아니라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사명에 헌신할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위대한 부흥사 무디는 초등학교 5학년밖에 마치지 못한 구두공 출신이었지만 어느 날 한 목사님으로부터 설교를 들을 때에 그 목사님이 말씀합니다. 세상은 아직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한 사람을 통해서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라고 선포하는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도전을 받게 됩니다. 그는 자신이 그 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순간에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무디를 사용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무디의 설교에 은혜 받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여러분은 찾으셨는지요? 혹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면서도 대가 지불이 두려워서 불순종하고 있는 모습이 혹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바라기는 먼저는 기도와 묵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정확하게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처녀도 잉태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또 마리아처럼 우리가 주님의 종임을 분명하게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응답하여 순종의 발걸음을 떼기가 훨씬 더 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불가능해 보이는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이루는 희열을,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은혜가 성탄의 날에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기를 한 번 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나눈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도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가득 넘치게 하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셔서 불가능도 가능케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도 주님의 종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우리의 삶을 드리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나눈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더불어 이 나라를 위해 하나님 이 연말 연초 코로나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속히 이 문제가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소망이 되어 주옵소서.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더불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오늘 나눈 말씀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오늘 나사렛 그 작은 마을 무명의 소녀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아 예수님을 잉태케 되는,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는 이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게 된 이 말씀을 나누면서 아버지, 먼저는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마리아가 잘나서도 아닙니다. 아버지여, 착해서도 아닙니다. 똑똑하고 지혜로워서도 아닙니다. 그가 특별히 남다른 믿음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 먼저 그를 선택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버지여, 오늘 우리도 동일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아버지여, 우리가 뭔가 주님께 아버지 구원받을 만한 놀라운 일을 해서도 아닌데 하나님 먼저 우리를 찾아봐 주셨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버지여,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후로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 아버지여, 직장 생활을 감당할 수 있는 것, 내 사업터를 아름답게 운영할 수 있는 것, 우리 가정이 평안할 수 있는 것, 아버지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것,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소망합니다. 먼저는 마리아를 찾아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그 호의가 오늘 우리에게도 넘쳐나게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주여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마리아에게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덧입혀지시니까 아버지여, 마리아도 아버지여 예수님을 잉태하게 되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가진 자원, 우리의 가진 능력은 너무나 제한적입니다. 한 줌의 가루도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때에 우리도 이 땅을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여, 오늘 우리 모든 옥토의 성도들 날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덧입혀 주셔서 불가능하다는 할 수 있는 일들도 가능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주여, 우리가 주님의 종임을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종이라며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겠는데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고 아버지 순종하는 것이 종의 자세일진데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종임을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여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가 늘 우리는 주님의 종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아버지 주님 말씀하실 때에 아멘 아멘 화답하며 순종함으로 아버지 우리의 삶을 내어드릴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옥토의 성도들이 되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의미에서 주여, 오늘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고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아버지 우리 모든 옥토의 성도들 늘 기도하고 은혜 구할 때에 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이들의 사업터를 지켜주시고 직장을 지켜주시며 흩어져 살아가는 가족 자녀들의 그 삶도 붙잡아 주시고 아무쪼록 아버지여 남들은 안 된다, 어렵다, 힘들다는 이때에 하나님 주의 백성들 믿음으로 주님을 붙드는 모든 옥토의 성도들 기적을 경험하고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코로나 가운데 건강 지켜주시고 한 사람도 어려움 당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더불어 아버지 대한민국을 기억하여 주시고 코로나로 인한 신음하고 있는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일반은 정책 역사가 아버지여 대한민국 국민에게도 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옵소서. 신음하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악인과 선인에게 해를 비치시고 비를 내려주시는 하나님, 오늘날 신음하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의 아버지여 백성들을 하나님 만나주시고 살 길을 열어 주옵소서. 아무쪼록 속히 이 모든 어려움이 지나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여 아버지여 속히 아버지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게 도와주시고 밝은 햇빛을 볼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먼저는 우리에게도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의 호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시간 시간마다 순간 순간마다 은혜로 저희들 붙잡아 주옵소서. 더불어 주여, 우리가 가진 지식, 우리가 가진 경험, 우리가 가진 자원 한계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 모두를 덧입히셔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기적을 경험하는 믿음의 주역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무쪼록 주여, 마리아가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자신을 헌신하며 내어드릴 때 그를 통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듯이 우리도 주여 주님의 자녀이지만 또 주의 종임을 기억하고 나도 여기 있사오니 나를 받으소서, 나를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소서 고백하게 하시고 그렇게 헌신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옥토의 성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낮고 천한 이 땅까지 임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